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외적으로 국방이 든든해지고 나라가 견고해지자 다윗은 사울의 왕과의 갈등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특히 다윗은 요나단과 언약을 기억하고 신체적인 결함이 있는 므비보셋에게 사울의 땅을 돌려주며 자신의 아들처럼 대우합니다. 1절에서 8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같이 나를 돌아보시니이까 하니라. 1절에서 4절은 요나단과 약속을 기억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정권이 안정된 후에 요나단과 약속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사울의 가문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봅니다. 요나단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 남아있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말합니다. 사무엘상 20장 15절에서 요나단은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살려보내면서 자신과 자신의 집의 인자함을 영원히 끊지 말아달라고 하였고 다윗은 이에 대해 요나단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살려주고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요나단을 기억하고 정권이 안정되자 요나단과 언약을 지키기 위해 그의 가족을 찾은 것입니다. 여기서 시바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는 사울 왕조를 섬겼던 신하였으며 다윗의 신하들이 그를 찾아와 다윗에게 데려옵니다. 그는 아마도 사울 왕가에 속한 토지와 재산을 관리하던 인물로 현재 그 토지와 재산은 다윗 왕가에 귀속되었으며 시바는 현재 이 토지와 재산을 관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다윗에게 오자 자신은 다윗의 종이라 고백합니다. 과거에는 사울 왕조의 신하였지만 이제 다윗을 왕으로 섬기겠다 고백하여 다윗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다윗은 시바에게 사울의 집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는지 물으며 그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기 위해 찾는다 설명합니다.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사울 가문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여 얼마나 진심으로 은혜 베풀기를 원하는지 강조합니다. 이에 시바는 요나단의 아들이 한 명 남아있는데 다리를 전다 설명합니다. 다리를 저는 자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그가 사무엘하 4장 4절에 언급된 므비보셋임을 알게 됩니다. 시바가 므비보셋이 다리를 전다는 사실을 먼저 알린 것은 그가 다윗에게 전혀 위험이 되지 않는 인물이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요나단의 아들이 살아있다는 말에 다윗은 어디에 있는지 묻자 로드발 암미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다고 알려줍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것을 보면 시바는 여전히 사울 가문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드발은 한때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수도로 삼았던 요나단 동편 마하나임 근처의 도시이며 마길이라는 이름은 구약에서 므낫세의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버지였습니다. 이름과 지역을 볼 때 암미엘의 아들 마길은 요단 동편에 살던 부유한 가문으로 사울 가문을 지지하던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므비보셋을 자신의 집에 거하게 한 것입니다. 므비보셋이 마길의 집에 거한 것은 사울과 요나단에게 속한 모든 재산이 다윗에게 귀속되어 거할 곳이 마땅치 않았고 또한 다윗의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윗과 요나단 간의 언약을 모르는 므비보셋 입장에서는 다윗을 자신을 죽이라는 사람으로 여길 수 있었습니다. 5절에서 8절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데려오는 내용입니다. 므비보셋의 소식을 들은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마길의 집에서 데리고 옵니다. 본문에서 므비보셋을 소개할 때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라 하는데 이것은 므비보셋이 요나단의 아들이면서 사울의 손자로 사울 가문의 적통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을 보자 엎드려 절하여 최고의 공경심을 표현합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아라고 이름을 부르자 그는 자신을 다윗의 종이라 대답하여 그에게 복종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합니다. 여기서 그는 최대한 자신을 낮추며 조심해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왜 찾아왔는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매우 두려워하며 조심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다윗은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안심시키며 자신이 요나단 때문에 반드시 은혜를 베풀겠다 약속합니다. 그 증거로 사울 가문이 가지고 있던 모든 밭을 돌려주겠다 합니다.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위에 오른 후에 사울 가문의 땅은 몰수되어 다윗 왕가에 귀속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이 쉽게 므비보셋에게 사울의 땅을 돌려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땅을 돌려준다는 것은 이전에 사울이 누리던 부와 권세를 어느 정도 회복시켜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므비보셋이 항상 다윗상에 식사하도록 허락합니다. 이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사무엘상 2장 8절에 따르면 귀족이나 왕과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은 대단한 명예로운 일로 평가됩니다.
이것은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큰 호의를 베풀고 그를 존중했다는 뜻입니다. 둘째, 정치적인 관점에서 보면 비록 다리를 절지만 므비보셋은 죽은 사울의 피부치이며 손자이기 때문에 언제든 반란의 핵심 인물이 될 수 있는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땅에 있는 기브아로 보내지 않고 예루살렘 왕국에 머물게 하여 므비보셋의 동향을 살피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9장의 전체적 분위기를 보면 정치적인 이유보다는 므비보셋에 대한 호의를 보여주기 위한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은혜를 받은 므비보셋은 다시 한번 절을 하여 감사하되 자신을 죽은 개에 비유하며 무가치한 자신을 돌봐준 다윗에게 감사합니다. 죽은 개는 무가치한 것을 상징하는 표현으로 므비보셋은 아무런 가치도 없는 자신을 선대한 것에 대해 감격하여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 므비보셋을 찾았고 또한 약속대로 그를 살려주고 선대하였습니다. 요나단과 언약을 충실하게 이행하여 자신의 목숨을 여러 번 살려주고 자신을 사랑해준 요나단에 보답한 것입니다. 9절에서 13절 읽겠습니다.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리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으므로 예루살렘에 사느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9절에서 13절은 므비보셋을 선대하는 다윗의 내용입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약속한 것을 바로 시행합니다. 원래 사울의 신하였던 시바를 불러 사울의 모든 재산과 땅을 주인의 손자에게 주었고 이제 시바와 시바의 아들들을 므비보셋을 위해 땅을 관리하고 경작하여 그에게 양식을 대라 명령합니다. 다윗이 시바를 므비보셋의 재산 관리자로 임명하여 그의 이전 신분도 회복시킵니다. 시바 입장에서 이런 신분 회복이 그다지 달가웠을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 후에 사무엘하 16장에서 다윗 편에 붙어서 시바는 므비보셋을 모함합니다. 이것을 보면 그는 결코 사울 가문의 충성스러운 종은 아니었고 오히려 다윗에게 잘 보이려고 애썼던 인물입니다. 므비보셋을 섬기라는 다윗의 명령을 받은 시바는 왕의 명령대로 충실하게 행하겠다 말합니다. 여기서 시바는 다윗을 자신의 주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시바의 가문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시바는 아들이 15이고 종이 20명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이 받은 땅을 관리하기에 충분한 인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의 말대로 왕의 궁전에서 왕자와 같은 대접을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의 상에서 식사했다는 것을 11절과 13절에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다윗이 약속대로 그를 선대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므비보셋의 어린 아들 미가가 소개됩니다. 다윗이 므비보셋뿐만 아니라 요나단의 모든 후손을 선대했음을 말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언약을 기억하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선대하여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울은 왕이 된 이후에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위험이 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왕이 된 후에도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위험이 있는 므비보셋도 살려주고 요나단과의 약속도 지켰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자신의 왕권을 지켜주는 분은 여호와시라는 것을 잘 알았기에 정적이 될 수도 있는 므비보셋을 선대한 것입니다. 요나단은 비록 자신은 죽었지만 므비보셋을 살릴 수 있었고 역대상 8장 35절에서 40절과 9장 42절에서 44절을 보면 손자 미가를 통해 많은 자손을 얻고 봉성한 가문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다윗을 선대한 요나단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손들을 통해 복을 주신 것입니다. 선을 행한 자들에게 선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당장 눈앞의 이익을 따라 행동할 것이 아니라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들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무엘하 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성품이 반영된 다스림에 있습니다. 나라의 기틀을 마련한 후 다윗이 맨 처음 한 일은 요나단과 언약을 지켜서 므비보셋에게 헤세드를 베푸는 일입니다. 그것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변치 않은 사랑 때문에 나라가 강건하게 서가고 있다고 믿은 왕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마땅한 반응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을 향한 다윗의 호의는 공평과 정의의 통치가 어떤 것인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 나라는 땅이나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이 반영된 다스림에 있습니다. 오늘 이 땅의 나라도 복수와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서로에게 헤세드를 베푸는 그런 나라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